안녕하세요. 피오디 디자이너 뺑가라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서 배운 선택 영역과 다른 기능을 이용해서 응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편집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영상에서 보이는 이미지들을 한번 가져옵시다. 준비가 됐으면 하나씩 선택 영역을 합니다. 선택 영역을 했으면 상단에 이거 보이시죠? 마우스 포인트를 거기다가 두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감이 오시죠? 이미지를 움직이는 방향으로 기울이는 기능입니다. 멀어질수록 많이 기울고 좌측이냐 우측이냐에 따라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적당히 기울여 봅니다. 그리고 선택 영역 안으로 마우스 포인트를 옮기고 마우스 좌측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해 봅시다. 적당한 위치로 이미지가 옮겨졌으면 다른 이미지도 선택 영역을 설정하고 똑같이 작업을 해봅시다. 다 옮기셨나요? 그러면 전체 이미지를 선택 영역으로 한번 설정해 봅시다. 그리고 컨트롤 C, 블로그 화면으로 와서 컨트롤 V, 짜잔! 참 쉽죠? 다음으로 지금 작업한 이미지를 배경으로 두고 메인 타이틀 하나만 가운데 두도록 해볼게요. 일단 넣고 싶은 이미지를 크게 키워야 합니다. 컨트롤 버튼을 누르면서 마우스 스크롤을 위로 돌려서 화면을 키우세요. 이 정도 키우셨으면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세요. 그림판으로 와서 컨트롤 V 하시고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 영역 설정해서 이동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선택 영역된 부분의 사이즈를 좀 더 크게 키우고 싶다고 하시면 영상의 빨간 동그라미를 주목하세요. 저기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면 양쪽 화살 모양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키보드 컨트롤 버튼 바로 위에 Shift 키 보이시죠? 그걸 사용할 겁니다. 집중하세요. Shift 키 누르시고 마우스 좌측 버튼 누르면서 이동. 이미지가 커지고 작아지죠. 원본 이미지의 원래 크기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 조절하는 겁니다. 만약에 샵키 누르지 말고 그냥 마우스 좌측 버튼을 누르면서 움직이게 되면 이미지 형태가 움직이는 방향대로 찌그러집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큰 이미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확대했을 때 이미지가 깨져서 보기 안 좋습니다. 이제 큰 이미지를 왜 사용하는지 이유를 아시겠죠? 선택 영역 설정하고 컨트롤 C 하신 뒤 블로그 화면으로 와서 컨트롤 V 하면 짜잔! 참 쉽죠? 오늘은 그림판의 선택 영역을 이용해서 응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